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 모든 로타리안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우리가 하는 이 좋은 일들을 어떻게 하면 세상에 더 잘 알릴 수 있을까? 바로 이 로타리 홍보에 대해 한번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이것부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우리를 보는 시선 말고요. 과연 로타리 밖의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그들이 로타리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는 뭘까요?
최근에 일반 대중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걸 보면 아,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가 아직 있구나 싶어요. 물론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예전보다는 가입 의향이 없다고 답한 비율이 줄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절반이 넘는 오십칠 점 사 퍼센트가 가입할 생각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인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오늘 첫 번째로 다룰 주제가 나옵니다. 바로 우리의 목소리 왜 중요한가 하는 건데요. 우리의 대외적인 이미지가 로타리의 미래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제대로 짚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칠십 점 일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정말 놀랍게도 로타리에 가입할 생각이 없다고 답한 삼십 대의 비율입니다. 전체 평균보다 훨씬 높죠. 이건 그냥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세대 간의 벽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특히 젊은 세대는 가입을 망설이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 두 가지가 바로 재정적인 부담 그리고 시간적인 부담이었습니다. 삼십이 점 육 퍼센트, 이십구 점 팔 퍼센트. 거의 비슷하죠. 이건 뭘 의미하냐면요. 우리가 하는 활동이 얼마나 가치 있고 또 얼마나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현실적인 고민을 뛰어넘을 만큼 충분히 그리고 매력적으로 전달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요, 이런 외부의 시선과는 별개로 우리가 실제로 하고 있는 일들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정말 엄청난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의 자긍심이 어디서 오는지 그 근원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행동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이죠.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바로 우리 주변, 우리 지역사회를 한번 보세요. 우리는 이렇게 지역 아동센터에 꼭 필요한 물품들을 전해주면서 아이들에게 희망을 선물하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가 만드는 직접적이고 또 아주 실질적인 변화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조금 더 넓혀볼까요? 세계적으로 보면 국제 로타리는 소녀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역량을 키워주는 일, 또 전 세계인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이런 중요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는 말 그대로 챔피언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우리 회원 한 명 한 명이 서 있는 거고요.
갑작스러운 재해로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을 때 그곳에도 늘 로타리안들이 있습니다.
피해를 입은 우리 이웃들이 다시 일상을 되찾고 일어설 수 있도록 가장 필요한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거죠.
이 메시지 좀 보세요. 정말 가슴 뭉클하지 않나요? 로타리가 저를 도와준 것을 알아요. 저 대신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이건 말라위에 사는 한 소년이 보내온 건데요. 로타리의 도움으로 인생이 바뀐 거죠. 바로 이런 이야기들이야말로 우리가 만들어내는 변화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 아닐까요?
네, 바로 이런 자긍심. 이걸 가슴에 품고 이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긍심을 가지고 이 디지털 시대에 우리는 어떤 홍보 전략을 펼쳐야 할까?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엔 소셜미디어, 즉 에스엔에스를 빼놓을 수 없겠죠. 성공적인 에스엔에스 전략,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딱 삼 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목표를 분명히 하는 겁니다. 우리 클럽의 인지도를 높일 건지 아니면 새로운 봉사자를 모집할 건지 이런 식으로요. 두 번째는요, 우리가 다가가고 싶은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지 보고 그에 맞는 플랫폼을 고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우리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만한 콘텐츠를 꾸준히 만들어 공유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콘텐츠가 효과적일까요? 뭐니 뭐니 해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도움을 드린 분들의 생생한 후기라던가 봉사 프로젝트 현장의 뒷이야기를 담은 영상 같은 것들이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우리 봉사자들이 직접 찍어서 올린 사진이나 영상, 이런 걸 공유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꾸밈이 없어서 훨씬 더 진정성 있게 다가가거든요.
자, 그런데요. 효과적인 홍보가 꼭 온라인, 이 화면 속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우리의 메시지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상적인 활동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홍보는 온라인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죠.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일상 속에서 아주 창의적이고 또 직접적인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멋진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
이 사진 좀 보세요. 한 지구의 산악회 회원들인데요. 매달 산에 오르면서 소아마비 퇴치 캠페인을 알리고 있습니다. 어때요? 그냥 좋아하는 등산을 하는 건데 이게 자연스럽게 로타리의 중요한 가치를 알리는 움직이는 광고판이 된 거죠. 정말 멋진 생각 아닌가요?
자, 또 다른 기발한 사례입니다. 청소년 농구대회를 열었는데 참가 조건이 아주 특별했어요. 바로 팀마다 헌혈증서 열 장을 제출하는 거였습니다. 아이들은 신나게 농구를 즐기고 그 과정에서 생명을 살리는 귀한 나눔에도 동참하게 된 거죠. 봉사를 행동으로 보여준 정말 좋은 예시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각각의 홍보 방식은 다 저마다의 장점이 있어요. 에스엔에스는 아주 넓은 사람들에게 우리 이야기를 빠르게 퍼뜨릴 수 있고요. 지역사회 행사는 우리 동네 주민들과 직접 얼굴 보면서 신뢰를 쌓기에 아주 좋죠.
그리고 방금 본 산악회나 농구대회처럼 일상활동과 결합된 홍보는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창의적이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경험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노력한 만큼 우리의 이야기가 세상에 얼마나 잘 전달되었는지 그 성과를 제대로 확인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 성과를 측정하는 게 중요할까요? 간단합니다. 어떤 방법이 효과가 있었고 어떤 건 좀 부족했는지 객관적으로 평가해 봐야 하잖아요. 그래야 앞으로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자원을 낭비하지 않고 정말 효과적인 곳에 집중해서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온라인에서 또 오프라인에서 하는 이 모든 홍보 활동의 최종 목표는요, 결국 딱 하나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고 우리 지역사회에 대한 애정을 키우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아, 나도 저 좋은 일에 함께 하고 싶다 라는 마음을 갖게 하는 것. 즉, 인식을 행동으로 바꾸는 것. 바로 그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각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바로 오늘 여러분의 클럽은 세상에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셨나요? 봉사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만든 긍정적인 변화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희망에 대한 그 어떤 이야기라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세상을 바꿉니다.